오늘의 목표 비상.
이거 근데 엄청 크잖아.
곰돌이 커?
응.
어, 가볍게 세 개?
한, 한 개 뭘.
일단 하나?
결제를 할까요?
아, 몇 번 하지?
비 나올 때까지.
비 나올 때까지?
와우.
아!
다음부터 아홉 시 넘어서 오세요.
<laughs>
제가 봤을 때 아홉 시 넘어서 잘 뽑으시는 것 같아요.
그때가 행운의 시간이야, 내가 봤을 때.
아, 아, 아. 일, 일찍 오면 잘 안 되는 친구인데.
나도 한번 해볼래. 어? 하나만 더 해봐도 돼?
응.
비 나올 때까지. J?
손님도 아홉 시 넘어서 오세요.
<laughs> 저는 여기서 잘 못 뽑아서.
안 돼, 좀만 이따가 하자.
왜?
너무 갑질 많이 하는데?
여섯 개 있어요, 여섯 개.
여섯 개?
응.
어차피 할 거잖아, 근데.
몰라.
몰라? D.
오, D.
우와!
왜, 왜, 왜 이렇게 커?
응?
로우 가지고
로우야?
로우를 두 개 뽑아가지고.
아, 저 원피스를 잘 몰라가지고.
여우가 뭐지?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A상이거든요. 근데 똑같은 거 두 개 뽑아가지고.
어, 응. 이게, 이게 마음에 드시면 이거랑 바꾸세요. 응.
아, 그래가지고 혹시나
뭐가 더 좋아?
이거 우리 있는 거 아니야?
중복이라서.
없어. 원- 원피스는 아예 없어, 집에.
어차피 운이기 때문에.
응.
잠깐, 그, 파일이 뭐였지?
J.
아니, 네 개나 있어.
클리어 파일 네 개야?
응.
응.
두 건 세 개입니다, 지금.
와, 큰일 났다.
두 건 네 개.
아, 진짜 딱 두 턴만 더.
진짜죠?
<laughs> 나오는 거 봐서. 아유, 끝발이 안 붙는다.
저, 두 개 더.
하나 골라봐. D.
에?
똑같은 거 아니야, 이거?
바꿔요, 하나 바꿔.
하나 바꾸실래요?
아, 하나 바꿔요.
아이고, 좋아요.
어, 좋다, 좋다.
예, 아유.
잘 됐네.
잘 됐다.
어, 예.
어,
아, 여기 있습니다.
하나 바, 네.
예, 감사합니다.
아유. 아싸.
어차피 그래, 둘 다 중복 아니잖아요, 그러면.
맞아요.
네, 이러면 저희 이제 둘 다 이득.
예. 아, 이제 이득이네.
<laughs> 자.
중복 해결했습니다.
<laughs>
마지막.
안 돼!
아, 네, 클리어 파일이잖아.
어, 비가 안 나오는데? 만족했어?
아니.
두 개 뽑았으면 만족이죠, 뭐. 열 몇 개 두 개면 잘 뽑은 거예요.
그래요?
예. 한 번에 이렇게 뽑은 게 진짜 역대급인 거고.
비상 갖고 싶은 거 아니야?
<laughs>
예. 이 정도면 잘 나온 거예요.
그땐 진짜 잘 나왔어.
세 개 고르세요. 네 개, 네 개.
네 개예요?
네 개 고르시면. 음, 둘, 셋.
음.
클리어 파일 네 개.
아, 개망했다.
네 개 고르세요.
와, 다섯 개예요?
다 다섯 개. 다섯 개. 네.
중복 나오면 바꿀래?
<laughs>
<laughs>
아, 여기서 까는 거야?
응. 까고 계셔.
아,
아, 바꿔요.
<laughs> 응.
예, 중복 나오면
공격이 나오면 드리려고?
어, 중복 나오면 바꿔야지.
바꿔요, 바꿔요. 예. 바꾸세요, 바꾸세요. 이런 기회 흔하지 않아요.
저 굿즈를 아껴서.
그러니까 이거 흔치 않아 진짜로.
예. 예. 그냥 다 뽑고 그냥 가지.
응.
예. 이렇게 안 해요.
아, 안 돼. 누구야?
얘 A상.
안 나오네. 선생님 혹시 몇 장 남았어요?
이게 안 남은 거 같아.
우리 너무 많이 했어 지금. 또 B 뽑아야 돼. <laughs>
어? 공.
오?
가지세요, 가지세요.
오호!
오, 감사합니다.
뭐랑, 뭐랑 교환.
아, 아니, 저 많아서 <laughs> 열 개면 돼가지고.
아. <laughs> 우와.
스물한 장 남았어요?
어,
뭐야?
여자? 여자야?
아닌 것 같은데? 이거 아니야? 아닌데? 다른 애인데?
중복은 없네.
응.
어, 중복이 없네요. 음, 음.
다행이다.
어, 봐봐, 박스.
얘 나왔다, 얘. 현금이 많으시네.
이만 육천 원 주시면 돼요.
삼만 원?
음, 잔돈 이따 제가 나와서 드릴게요. 음.
나올 때 됐거든, 슬슬. 진짜로.
아.
<laughs>
와.
와. 누난 진짜 아홉 시 넘어서 와야겠다.
징그럽다.
아홉 시 넘어서 뵐게요.
근데 지피에.
쿠션 아닌데. 파우치, 파우치.
쿠션이 아니야. 아, 파우치예요?
네.
이?
이.
어, 이도, 이도 피규어야.
피겨 나왔네.
피규어야?
네.
오.
여자.
오.
오, 잘 뽑았다.
오늘 내가 금손인데?
<laughs>
박혀있는 애 있었거든? 얘 먼저 까보자. 와.
아.
여기 놔둘게요.
네.
사천 원 있을까? 이만 원 되면, 아, 이거, 이거 만 삼천 원인가, 한 판에?
네, 만 삼천 원.
아, 그냥 이만 원 내는 게 낫지 않을까?
응.
응? 그럼 이만 사천 원이잖아요. 잔돈 가격이잖아요. 그럼 이천 원이 부족하지.
이천 원 부족해.
어.
아,
그러면서 이렇게 됐어.
이거 나가 삼천 원 드릴게요.
네.
네.
현금 어딨어? <laughs> 가자.
아,
하위상 다 털었다, 진짜로.
두 개 나왔어요? 아, 세 개? 네 개.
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어.
이러면 그냥 통털이야지. 아,
와.
아니, 원피스를 모르시는데 <laughs> 왜 턱털이를 해요?
아니, 검돌이가 갖고 싶은데 안 나와가지고 두 판만 더 할게요.
<laughs> 품질이 안 나오면 어떡하려고요, 계속 하다가.
안 나오면 뭐 통 털어가야지. <laughs>
어우.
아, 이럴 거면 진짜 거 했지. <laughs>
챙겼고?
공격권 피규어가 없습니다, 지금.
Last one.
라스트 원이죠.
아.
응?
아, 아픈데 살짝.
또요?
네.
네. 이만 원? 하면 되나?
그럼 삼천 원, 삼천 원이니까 삼천 원 더 주셔야 돼요.
그럼 이건,
너무 헷갈린다. 일단은, 그러면, 아, 하, 하는 게 낫겠어요.
결제를 먼저.
일로 오세요.
아,
B 나와라. 줘라 이제.
지.
아, 얘도 파우치 아니야?
파우치.
이제 B랑,
B밖에 없어요.
응.
음.
B랑 J? 그거밖에 안 남았어.
제일 끝났네.
아! 아니, 문이 이렇게 없을 수가 있어?
이, 뭐야? 다 어디 갔어?
그러니까.
어딘가 있겠죠.
<laughs> 이렇게 보자 그냥. 뭐 나올 어디? 하나 골라봐. 이거야? 제일 위에 거 간다. 가격이 다 천차만별인데 막 칠만 원대도 있고 오만 원대도 있고.
가격 제시.
사이다 여기 놓을게요.
네.
와, 무슨 배송비를 이만 오천 원을 받아먹네. 물건값은 사만 원 올려놓고.
제시해, 제시.
얼마 생각하고 계세요 혹시 이거?
저는 사만 원 정도.
사만 원?
에?
제가 세 개 결제하고 백 퍼센트 나오면 교환하실래요?
어때? 세 개 하시고 B 나오면 바꿔주신대.
그래.
오케이.
아, 가요?
간다고?
아, 가요?
<clears throat> 세 개 한다고?
오.
나와야 되는데.
아, 가시면은 그러면 라온은 관심 없으면 제가 그냥 다 털고 해요?
네.
어?
그냥?
라온도 갖고 싶었는데.
<laughs>
그러면은
그러면 곰을 뽑으면 라온을 여기 주고.
다 사.
예? 아, 예, 요, 요.
아, 이거?
예, 예.
아, 아 그러면 애매하네. 뭐 어떻게 해야 되지?
세 장씩 용자 하실래요? <laughs>
아, 세상씨 용자.
어떠세요?
한 사람 껴줘요? 할래요?
아, 저 맞아.
<laughs> 세 장씩 용자 하실까요? 용자하고 사장님이 룰렛 돌려주시면 되겠다.
아,
<laughs>
세상씨 용자.
어떠세요?
사장님이 룰렛 돌려주실 거죠? 그러면?
내가 돌려줄게.
<laughs> 그러면 오케이, 용자 한번 가시죠 그냥 깔끔하게.
오케이. 용...
예.
재밌다. <laughs> 세 장 결제해주세요, 그럼.
아, 저 이따 그러면 정리 끝나고 결제하겠습니다.
응.
예.
삼만 오천 원.
그럼 가위바위보에서 그냥 먼저 이긴 사람이 고를까요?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?
네? 아, 뭐, 편하게 고르셔도 되는데.
그 뭐야? 세 개 값은 아직 결제 안 한 거예요? 아시죠?
네네,
네네.
예.
알아요.
아, 제가, 제가 먼저 골라요?
먼저 고르세요. 네네.
가위바위보 하지 않,
내 골라줘?
가위바위보 하세요 그냥.
아니면은
아, 사장님이 골라주신 게 공평할 것 같긴 한데.
골라줘요? 어, 네네네. 그럼 공평하게 그냥 한 장씩 이렇게 주세요 그냥.
네.
예. 아, 뜯어요 그냥?
아, 먼저.
아, 한 번씩?
아이.
와, 안 나왔네.
<laughs> 오, 쫄깃한데?
어, 개쫄려.
먼저 뜯어. B!
아!
<laughs> 다 뜯으세요 이제 다.
아우, 죄송합니다. 용자라서.
아,
아, 가만있어 봐.
여기, 네,
하이상이 있잖아. 하이상이.
어, 아, 예, 그죠, 그죠.
하이상
예,
예.
있어가지고.
하나, 세 개씩 하기로 했으니까.
아,
예.
네.
아.
아이.
H, I.
잠시만, 룰렛 네이버로 그냥 할게요.
네.
예.
<laughs> 이게 뭐야?
<laughs> 아니, 이거 마이스 보는 것 같은데? <laughs>
어떻게 그냥 두 개로 해요? 그냥 딱? 아니면은 네 개로 할까요?
두 개는 두 개 그냥.
두 개, 두 개?
두 개, 두 개.
두 개로 해요?
두 개.
아, 네 개가 나을 것 같은데?
네 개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이게 섞여가지고.
이게 너무 절반
아,
어, 반반이라.
반반이니까.
음.
그럼 두 개로 할까요?
와우.
어떻게? 제가 일 번, 이 번으로 할까요, 그냥?
네? 일, 이, 삼, 사로 해서.
이, 아, 일, 이, 일, 이로 할게요, 그러면.
네. 그러면 저희가 이 번?
오케이. 몇 번 하실래요?
몇 번 할래?
결정권 드릴게요.
아,
응. 이 번이랑 일 번 있어.
일 번.
아! 이 번?
이 번?
응.
그럼 제가 일 번
오케이.
눌러주시면 됩니다. 손으로 이렇게 터치해도 돌아갈 거예요. 어? 안 되나?
안 돌아가는데?
그냥 그걸로?
응.
어, 그거 돌리기.
어, 예, 예, 예. 됐어요, 됐어요.
아, 그냥 돌리기 누르면 되네.
예, 예.
음.
몇 번이에요?
어, 이 번.
어, 이 번이에요?
네,
이 번이 전가?
몰라.
저요.
아, 이 번이요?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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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<laughs>
난또 깜짝 놀랐네.
아니, 그거 너무 이상해.
아니, 근데 어쩔
<laughs>
뭔가 안 맞았어.
수 없어요. 예, 이렇게 했으니까, 예, 하기로 했으니까. 예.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깔, 깔끔하게. 어, 어,
얼렁뚱땅.
네, 바꾸실 의향 있으세요?
얼렁뚱땅.
혹시 그러면? 이거랑 이거랑?
어,
너무 싱겁게 끝났어.
많이 돌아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.
나도.
어. 여기다 저기 미니 룰렛 하나 사놔야겠다, 나중에.
우와.
<laughs>
<laughs> 몇 판 했지?
스물 몇 판 했어?
아니다, 결제해야 될 거.
응.
세판, 세판 결제하세요.
세 판.
삼만. 세 판.
앞으로 쭉.
갑자기 왜 원피스 통털이가 있지? <laughs>
어이가 없네.
응?
내 거 했던 거잖아.
응.
아니, 저번이랑 물건이 다르다니까?
저희랑 비슷한 것 같은데?
어?
어?
다르잖아. 나 처음 보는 거 보면. 코난 봤어?
응.
얘도?
응. 얘는 없었어. 얘네도.
최애의 아이도 이쁘다.
최애아이도 봐볼래?
최애의 아이?
응.
오, 얘 뭐야? 어머, 뭐야? 헉, 되게 비싸네.
응. 팝업.
이렇게 보면 비싼데 쿠지하면은 정신 나갈 것 같아.
지금 얼마 쓴 거야, 우리? <laughs>
저 비닐백도 신상 한 판만 할 수 있어.
맞네.
아, 저 원래 저 좋아해가지고.
이거 없었는데 생겼어. 아니, 있었구나. 얘 너구리 또 달아야겠는데?
어딨지? 이건가?
응.
이것도 가져갈래?
후지판?
응.
감사합니다.
어, 응.
통털이 한 거 가져가자고? 여쭤봐.
내가?
응. 왜?
헐.
그냥 저 쿠지판 가져가도 돼요?
요거요?
예.
안 돼요. 티켓도 원래 손님 주면 안 돼요.
안 된대. 아, 그렇대.
헐.
처음 알았어.
왜냐면 그 딴 데도 똑같이 깔려 있을 거 아니에요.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몰래 뛰어갖고 딴 데서 까면서 이렇게 바꿔치기 하는 거예요.
응.
예.
아,
아,
어차피 다 똑같은 거니까. 예.
아.
그래서 절대 드릴 수 없어요.
아.
이건 제가 다 알아서 버립니다.
아.
네.